당신은 샌즈에게 책을 읽어달라고 하였다.
옛날 책이 있는데 이거라도 볼래?
당신은 좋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옛날 옛적에 지하에 처음으로 아이가 떨어졌다. 그 아이는 꽃이 없는 자리에 떨어져 고통스러워하였지만 아스리엘에게 도움을 받고 아스리엘의 집에 갔다. 아스리엘의 어머니를 만나 앞으로 이것의 자식처럼 살기로 아이는 다짐하였다. 아이는 장난감과 칼 등으로 아스리엘과 친하게 지내며 놀았다. 그 아이는 버터스카치 파이와 초콜릿을 아주 좋아했었다. 아스리엘과도 자주 나눠 먹었다. 하지만 아이는 인류를 정말 싫어하였지만 황금꽃을 좋아하였다. 아스리엘과 꽃 보는 것도 좋아하였다. 하지만 무엇보다 괴물들을 살리고 싶어했다. 꼭 지키고 싶어했다.
아스리엘, 계획은 꼭 성공할 거야.
당연하지, 차라. 차라, 우리 때문에 진짜로 미안해.
내가 선택한 건데 뭘. 난 정말로 괜찮아요.
그리고 아이는 가장 친한 친구와 조용히 눈을 감았다. 꼬맹이 페이지 하나 찢겨 있더라. 이해하긴 어렵지? 이제 자자.
당신은 알았다며 조용히 이불을 덮었다. 그리곤 아이를 생각했다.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laughs> 너희 따윈. 그냥 해치우면 끝나.